안녕하세요. 코리아스탁입니다. 금일시장의 주요 종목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광명전기입니다. 광명전기는 신재생에너지 사업 수혜 기대감으로 시간 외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광명전기는 수배전반, 전력관리장치 제조 판매 기업으로 케이엠씨와 이엔에스를 종속회사로 두고 있으며 주요 제품별 매출 비중은 수배 전반, 개폐기, 차단기 등 칠십칠 퍼센트, 태양광 발전 시스템 육 퍼센트, 공사수익 전기 계장공사, 이에스에스 시스템 시공 십칠 퍼센트 등입니다. 주요 고객은 한국전력공사, 한국수력원자력, 삼성전자, 포스코건설, 현대로템 등이 있습니다. 광명전기가 기전 부문의 호조세와 신재생에너지 사업 확대를 통해 불황의 파고를 넘어서고 있으며 전년 대비 수주는 십 퍼센트, 매출은 삼십팔 퍼센트 상향한 수주 이천억 원, 매출 천팔백억 원을 이천이십일 년 사업 목표로 확정했습니다. 이 같은 계획은 코로나십구 여파가 지속되는 가운데에서도 기존 사업 부문에서 이천이십 년 수주한 물량 약 칠백오십억 원에 대한 매출이 올해 본격적으로 발생되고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에 따라 신재생 사업 부문에서도 삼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 신장이 예상되는 데에 따른 것입니다. 또한 광명전기는 태양광, 이에스에스 등 신재생 분야의 플랫폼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으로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 수혜가 기대됩니다. 두 번째는 세원입니다. 세원은 미 루시드 모터스의 부품 공급 사실 부각에 시간 외에서 급등했습니다. 미 전기차 업체 루시드 모터스 스팩 합병 상장이 논의되고 있으며 세원은 루시드 모터스 거래처로서 수혜 기대감이 작용했습니다. 세원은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설립되었으며 자동차용 공조장치 부품 제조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세원은 자동차 공조장치 관련 부품을 주로 생산하는 이 차 부품업체이며 국내 주요 거래처로는 한온시스템, 덴소 등이 있습니다. 또한 국외 수출 거래선으로는 보쉬, 게이츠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다날입니다. 다날은 자회사 다날핀테크의 국내 최초 비트코인 결제 도입 소식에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다날은 소프트웨어 개발, 수출 및 판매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설립되었으며 사업 부문은 커머스 부문, 컨텐츠 부문, 게임 부문, 기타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휴대폰 결제 서비스를 주 사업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결제 및 인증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온 오프라인 휴대폰 결제를 비롯해서 바코드 결제 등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휴스틸입니다. 휴스틸은 장 마감 후 지난해 실적이 흑자 전환하며 시간 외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연결 기준 매출액은 삼천육백오십육 점 십삼억 원, 전년 대비 마이너스 삼십일 점 구 퍼센트, 영업이익 백칠십육 점 오십칠억 원으로 전년 대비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휴스틸은 단일 사업 부문, 강관 제조 및 판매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대 수요 산업은 건설과 조선산업, 에너지 관련 사업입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배관용 강관과 토목, 건설 등의 구조물에 사용되는 구조용 강관 유정 굴착 및 채유에 사용되는 유정용 강관 등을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휴스틸은 제품 경쟁 심화를 타개하기 위해 저부가가치 제품보다는 유정용 강관, 고강도 후육 강관 등 고부가가치 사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코로나십구 이후 경기가 회복 국면에 있으며 전방의 수요가 증가하여 올해 실적도 기대됩니다. 다음으로는 오늘의 주식시장 이슈입니다. 미 국채금리 급등 우려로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순매도하며 지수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나흘 만에 오천백억 원 넘게 매도했고 기관은 일조 삼천억 원 넘게 순매도하는 등 나흘째 매도세를 이어갔습니다. 또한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 급증 소식도 증시에 부담으로 작용했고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 데다 설 연휴 기간 가족 모임에 시작된 감염이 지역사회까지 전파된 사례까지 나오면서 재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테마 분석입니다. 쿠팡의 미 증시 상장 기대감이 지속되며 쿠팡 관련주가 연일 상승했고 종합물류, 골판지 제조, 제지 테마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또한 다날 핀테크의 비트코인 결제 서비스 도입 소식에 전자결제 핀테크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미 국채 십 년물 금리가 지난해 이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까지 상승한 영향으로 은행, 생명보험, 손해보험 테마가 상승했고 철강업계의 공장 가동률 최대치 및 철광석 가격 인상 지속 전망에 철강 주요 종목, 철강 중소형 테마도 상승했습니다. 반면 미 국채 금리 급등 여파로 외국인과 기관이 국내 증시에서 순매도를 보이며 순매도를 보이며 반도체, 자동차, 건설, 조선, 인터넷, 석유화학 등 최근 시장 상승을 이끌었던 대형주 중심으로 차익 매물이 출회되었습니다. 전자결제, 다날, 갤럭시아 머니트리, 카페이십사, 케이지모빌리언스, 케이지모빌리언스, 한국정보인증, 은행보험, 하나금융지주, 제주은행, 한화은행, 동양은행, 동양생명, 한화생명, 동양생명, 삼성생명, 한화손해보험, 철강, 포스코강판, 세아베스틸, 현대제철, 제일제강, 디에스알제강. 국내 시장은 한동안 박스피 움직임으로 다소 불안감도 들었지만 최근 쿠팡 나스닥 상장 이슈로 관련된 여러 종목들이 상승이 나타나며 증시에 새로운 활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단타, 단기, 중기 등 여러 가지 투자 방법 중에서 내가 지치지 않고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재밌게 투자하셨으면 합니다. 시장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어 내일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이상으로 코리아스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